요한복음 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일 절입니다. 시작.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가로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가로되 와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가라사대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가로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계시는 아포칼립시스, 하나님 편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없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지 아니하시면 이 천지창조와 특별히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생명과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하나님 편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으면 우리 알 수가 없어요. 너무 감사한 것이 하나님의 천지창조, 이 지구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이것을 만든, 이것을 만든 하나님이 바로 나다. 그 창조주 하나님이 예수님이신 것을 예수님 말씀하시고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믿음의 증거를 택자들에게만 심어줬어요. 겉모습은 많은 이 지구촌에 칠십칠억의 인구가 살고 있지만은 이 복음, 이 하나님, 이 창조주, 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 사람은 지구촌에서 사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왜 그러죠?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를 받은 사람이 지극히 적습니다. 좁은 문으로 예수 믿는 사람은 적다고 그랬어요. 거기 사이비 이단 빼면은 정말 극소수의 사람들이 진짜 알곡들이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에서 전쟁으로 죽은 사람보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고 순교한 숫자가 더 많다는 통계는 뭘 의미를 하냐? 이 땅에서 이 공중권세자 사단이 정치, 경제, 문화 모든 영역에서 이 교회를, 하나님의 이 말씀을 공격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고 하는데 사탄은 신은 공산주의 뭐라고 하죠? 신은 죽었다라고 하잖아. 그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복음을 증거할 때에 나는 하나님 믿지 않고 나는 붓다. 불교, 난 내 종교는 불교고 나는 힌두교고 나는 모슬림이고 엄청나게 많아요. 일본에는 팔백만 가지 종교가 있고 전 세계에 헤아릴 수 없는 많은 많은 가짜 우상들이 귀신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상을 숭배하고 있어요. 잘 보세요. 우리가 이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날인데 우리가 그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이 복음을 <clears throat> 믿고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잘 보세요. 어디 복음 보세요? 정말 엄청난 은혜를 받은 겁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은혜를 받은 거예요. 정말 많고 많은 칠십칠억 중에서 현대 칠십칠억 중에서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여러분들 하나님을 선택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특권을 주신 겁니다. 예은아, 그래 안 그래요? 우리 예은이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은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주신 특권이야. 많은 사람들은 귀신을 섬기고 많은 사람들은 돈에 미쳐서 지옥으로 끌려가고 있어요. 하지만 이 칠십칠억의 인구 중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를 받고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해야 되고, 이 놀라운 은혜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그 피값으로 우리를 샀다 그랬어요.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피로 생명을 우리를 샀어요. 할렐루야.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거듭나서 예배를 드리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지난 시간에 열두 명의 사도를 선택했고 오늘 본문에서 이어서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선택하신 본문이요. 사십사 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벳새다 사람이라. 무슨 말이에요? 보세요. 안드레가 원래 침례, 구약시대 마지막 종 침례하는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안드레였는데 요한이 전했잖아요. 봐라, 저 예수님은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우리의 죄사함을 위해서, 우리의 죄 구속, 완전히 죄를 깨끗하게 없애주기 위해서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의 어린 양, 제물이죠. 화목 제물이죠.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관계에 있는데 우리가 죄인은 절대로 하나님 나라 갈 수가 없습니다. 죄가 없어야지, 죄사함, 구속을 받아야지 천국을 갈 수 있는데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하나님의 피, 예수의 피만이 우리의 모든 죄, 예수님의 영원한 제사를 자기 몸으로 십자가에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구속, 죄사함을 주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세 살째를 지고 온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증거했을 때에 안드레가 쫓아간 겁니다. 예수님. 그래서 근데 그 안드레의 친형님이 누구야? 베드로예요. 베드로를 게바를 베드로 이름 바꿔주시고, 또 빌립은 <clears throat> 안드 빌립이 있는데 빌립도 안드레하고 베드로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래요. 그리고 빌립이 또 안드레는 친형님 베드로를 전도했는데 빌립은 저 아주 믿음이 있는 나다니엘이라고 하는 친구를 전도했어요. 따라가요. 나다니엘. 나다니엘. <laughs> 어, 빌립의 친구가 나다니엘인데 유대인들은 하루 세 번 기도합니다. 일주일에 금식도 하고요. 그 무화과나무, 아빠가 터키 그리스 가보니까 무화과나무가 어, 뭐 한, 한 팔 미터 이상 엄청 큰 나무야. 신기하게 주변에 그렇게 큰 나무는 거의 광야 돌밖에 없는데 희한하게 무화과 나무만 그렇게 어마어마 커. 다 풀들도 별로 없어. 응? 가시나무, 탱자나무 그런 거 가끔 있고. 근데 뜨문뜨문 회당 옆에 있는 게 뭐야? 회당 그 나무 어디 있냐면 또 예배를 드리는 회당 옆에 있어. 그쵸, 마을에. 근데 그 무화과 나무에서 그늘이 지잖아요, 정말. 그래서 그 무화과 나무에서 유대인들이 기도를 하는 거야. 하나님 깊은 교제를 하는 거지. 근데 그걸 예수님이 보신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은밀한 중에 보신다 그랬어. 감찰하신다. 꿰뚫어 보시는 거예요. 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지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 전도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갔어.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창세기, 출애굽기, 신명기, 레위기, 민수기, 모세 오경을 모세가 썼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을 말하는 겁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모세가 율법에 모세 오경, 구약 전체를 말하기도 하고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바로 구약 성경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삼십구 권 기록한 성경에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만났으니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야지 제자가 될 수 있어요. 빌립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근데 어떻게 만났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여러 선지자가 구약 삼십구 권에 기록한 그 메시아를, 그 그리스도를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은 왕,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만났다. 우리가 빌립처럼 말씀과 말씀에 기록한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 만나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나를 예수님을 간절히 찾고 찾는 자, 말씀을 향하여서 간절히 찾고 찾는 자 내가 만나주겠다. 할렐루야. 그래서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 한 동네 사람인데 빌립이 나다나엘 찾아갔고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여러 선지자 구약 성경 삼십구 권에 기록한 그 예수 우리가 만났으니 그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라. 따라가요. 요셉의 아들.
요셉이 누구죠? 목수잖아. 예수님 아버지가 누구야? 요셉인데 목수란 말이야. 엄마는 마리아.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다 아는 거야. 아니 어떻게 목수의 아버, 아들이, 요셉이라고 하는 목수의 아들이, 예수님도 목수인데, 아 목수 집안이, 목수 집안의 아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될 수가 있어? 의심을 하잖아. <clears throat> 나다넬 딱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가로되 와보라, come and see, 와보라 하니라. 그러니까 다른 말 필요하지, 필요하지 말고 그냥 와보라. 봐봐. 근데 나다나엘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중심으로 무화과나무 아래서 기도하는 중심의 믿음의 사람인데, 예수님의 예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예수님은 나사렛 사람이다. 나사렛에서 예수님이 성장하시면서 보세요. 나사렛에서 하나님의 절 보세요. 사모님 어디 쳐다봅니까? 절 보세요. 주부도 안 만들었는데 어디 쳐다봅니까? 아빠가 목사님 느끼기에 뭐냐면은 나다나엘 하나님 안에 기도를 하는데 말씀이 얇다. 말씀의 깊이가 메시아를 향한 예언의 율법의 말씀이 얇다. 응? 이해되나? 이해되나? 뭐 종교 지도자들이 뭐 예수를 보고 죽이라고 그러는데 그 백성들은 오죽하겠어. 그러니까 못 알아보는 거야. 어? 정말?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나사렛 예수라 그러면 야! 맞네. 다윗 왕의 후손, 응? 메시아는 나사렛 사람이어야 된다. 하나님의 선자는 종은 나사렛 사람이어야 돼. 막 기뻐서 하는데 무시를 하잖아. 뭐라 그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아가파오. 어? 이거 하나님의 종이 어떻게 이거 시골 촌뜨기 이거 나사렛 이런 이런 시골에서 이 선한 것이 아가파오. 응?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그러되 야, 너 잔말하지 말고 따라와. 따라와 와보라. Come and see 와보라는 거야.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 오는 것을 보시고 나다나엘 저기서 척척척 오는 거야. 예수님 여기 서 계시고 나다나엘 빌립이 나다나엘 데리고 데리고 오는 거야. 이게 전도야. 따라가요. 전도는 와보라. 태초교회 와보라. 대형제 누구 친구들 있으면 전도 대상자가 있으면은 그냥 설명하지 말고 그냥 태초교회 와보라. 가보자. 할렐루야. 그럼 됩니다. 그러면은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성령께서 은혜를 주시면 그가 어, 믿음의 결국 구원을 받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다나엘 이렇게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가로되 봐라! 감탄하시는 거야. 너무 기뻐가지고 따라 힘내. 이 보라는 말은 힘내 감탄사예요. 감탄사. 이거는 뭐 진노의 감탄이 아니라 기쁨의 감탄이지. 봐라! 누구 보고 보라는 거야. 옆에 누가 있어? 베드로도 있고 안드레도 있지. 빌립도 있고 또 누구 있어? 지금 나다나엘이 오고 있는 거야. 십이 사도 중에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째 이제 오는데 봐라! 이는 저 나다나엘은 참 진짜로 진짜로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그 마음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간사한 것. 사모님 지금 뭐 합니까 지금? 간사한 것이 없대. 저를 보세요.
나다나엘 마음속에는 간사한 것이 없다고 은총아 예수님 말씀. 그럼 예수님은 우리 마음속에 간사한 것이 있는지 없는지 아셔 모르죠? 우리 예수님은 이 정도 분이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야. 그래서 우리가 중심으로 진심으로 회개하고 진심으로 예수 믿고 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서 할렐루야 마음속에 간사함이 없이 전심으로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서 날마다 회개하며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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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 선교와 인생의 목적을 응? 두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하, 잘한다, 나의 자녀, 나의 종, 나의 교회 잘한다, 잘한다 축복해 주시고 함께해 주고 역사하는 거야.
음,
여기 영천중앙교회 목사님 너무 고민이 많으셔. 그래서 우리가 어머니 기도하셨는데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받아들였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민수 목사님이 해주신 말씀, 목사로서 어? 이 십만 평의 땅을 매매하고 재개발해서 수익이 나서 빚을 갚고 투자자들한테 너무 빚독촉이 심해서 너무너무 한 달에 사례비를 나한테 어? 핸드폰에 있는 통장을 보여주시더라고. 내가 사례를 이렇게 받는다. 삼백만 원 찍혀있더라고. 근데 그게 이자로 나가고 생활비로 나가고 그러니까 빚독촉이 너무너무 심하니까 목사님은 너무 마음이 고민스러운 거지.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 말씀하시고 너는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먼저 구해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음,
제가 전화가 주셨어. 감사하다 인사를 전하드려 하고 어머니한테 하시는 말씀, 아 고민되네. 따라가요? 고민되네.
음,
<laughs> 목사로서 이백 명 어? 양무리를 먹이고 전도를 신앙을 키워서 선, 선교를 나가는 그 일을 해야 되는데 그거보다 이 십만 평 땅을 개발해서 빚 갚고 막 그런 거에 더 마음을 두고 신경을 쓰고 스트레스 받으시니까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마음을 아시는 주님께서 그거 십만 평 내려놓고 전도와 선교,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라. 근데 목사님은 기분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화 끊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분이에요.
음,
얼마나 위로가 돼요. 누가 내 마음을 알아줘? 내 마음을 알고 위로해 주시는 분 예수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나다나엘이 그럴 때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간사한 것이 없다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또 건방지게 얘기해요. 어떻게 나를 기록쓰고 나를 체험적으로 나를 체험해 봤습니까? 나의 지식, 나의 감정, 나의 의지, 나의 전 인격을, 나의 삶을 나다나엘이라고 하는 고유 대명사, 전 세계 한 명밖에 없는 나를 예수님이 어떻게 체험해 봤습니까? 나를 겪어봤습니까? 나를 체험해 봤습니까? 나를 어떻게 아십니까? 딱 대드는 거야 지금. 어떻게 아냐고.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래요? 예수님이 인자하시게 말하는 거야. 따라갈까요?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빌립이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요? 무화과나무 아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던 그 경건한 모습, 그 경건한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혼자 기도했는데 그걸 누가 꿰뚫어 보고 있어? 예수님이 그 다 보고 계셨던 거지. 그래서 깜짝 놀란 거지. 아니, 나 무화과나무에 기도하다 나 혼자밖에 없었는데, 어? 나 혼자 기도했는데 누가 봤지? 분명히 주변에 아무 광야였고 아무도 이 큰 무화과나무 나 혼자 기도하고 있었는데 내가 기도하는 그 모습을 지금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다 보고 있었단 말이야. 딱 깨달은 거죠. 우와! 예수님은 메시아구나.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구나. 그래서 사십구 절 따라가요. 아, 안, 안 따라도 돼요. 나다나엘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할렐루야. 대범 깨달은 거야. 은혜를 받으면 대범 말씀을 깨달아. 예수님의 말씀을 은혜 받지 못한 사람은 깨닫지 못해. 근데 나다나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이기 때문에, 응? 나다나엘의 대답하여 가로되 랍비여 선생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로사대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서 보았다. 어? 너 기도하는 거 내가 다 봤다. 함으로 믿느냐? 피스토스, 확신하고 설득하는 뜻이에요. 응? 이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우러나서 천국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천사들이 인자의 예수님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보리라. 이것은 우리 무슨 말이야? 구약에 야곱의 사닥다리 알죠? 응? 천국 문이 열리고 사닥다리가 꿈에 내려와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응? 야곱이 예수님과 붙잡고 막 씨름했잖아. 나를 축복해주지 않고서는 이거를 절대 안 놓겠다고. 응? 그래서 예수님 환도뼈를 딱 쳐가지고 축복을 주시는데 이 그 야곱의 사닥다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이 땅의 죄인들의 그 사닥다리를 누가 상징해? 사닥다리는 죄인들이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나라 올라갈 수 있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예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한테 말씀하시는 이거 뭐야? 인자후 하늘이 열리고 천국이 열리고 예수님 위에 천, 천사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은 구약의 야곱의 사닥다리를 연상케 한다는 거야. 무슨 말이야? 나 예수를 통하여서 이 땅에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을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구원 역사를 빌립 나단 너를 너는 앞으로 보게 될 것이다. 응? 너가 무화과 나무에서 기도하는 거 내가 봤다고 하는 거 믿느냐? 더 큰 일을 보여줄 것인데 나 예수를 통하여 많은 택한 백성들이 저희 죄에서 구속, 죄 사함 받고 구원받는 역사들을 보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날마다 날마다 예수를 믿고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보고 있습니다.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피스토스 믿더라.
믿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우리는 전파하겠습니다. 사천삼백 미 전도 종족을 향하여, 복음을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그 원주민을 향하여 하나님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기도하고 준비하기 원하오니 복음과 일꾼과 칠십칠 초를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